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묵상으로 주님의 말씀 앞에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 이 아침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섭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그 말씀으로 인해 오늘 하루를 넉넉히 이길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앞길을 비추는 등대가 되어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가지고 참된 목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양과 목자의 관계에 대한 비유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이제 앞에서 예수님을 거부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을 향해서 영적 소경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양과 목자의 비유를 통해 그들은 결코 사람들을 생명으로 인도하는 선한 목자가 아니라 단지 삯꾼 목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만이 자기 양들을 위해 자기 생명까지도 버리지 않으시는 선한 목자 그리고 참된 목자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옛날 유대에서는 양을 전문적으로 목축하는 사람들을 사람들이 보통 이제 삼백 마리 정도의 목축을 하는 것이 보편적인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 이 목자는 이렇게 수백 마리의 양을 키우면서 그 양을 전부 다 기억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수백 마리의 양의 생김새가 거의 비슷하게 보이지만은 그 목자는 그 한 마리 한 마리의 양의 서로 다른 점들을 알고 그 수백 마리의 양의 이름을 붙여서 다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가 수백만 마리의, 수백 마리의 양의 이름을 일일이 기억하고 부른다는 것은 그 양의 생김새나 그리고 그 양의 상태를 세심하게 관찰하고 있다는 증거를 우리 가운데 알려주는 것이죠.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세밀하게 살피시는 목자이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주님 앞에서 불평할 때 왜 나의 형편과 처지를 몰라주냐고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의 기도에 주님이 빨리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향해 불평하기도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우리 기도에 대한 응답이 늦어지는 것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못 참기 때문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는 참된 목자이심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그리고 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를 항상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미리 아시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잘 알았기 때문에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리고 사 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라고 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시간 속에서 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미 기도하기도 전에 이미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리고 우리의 상황과 고통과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참된 목자이신 주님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양들은 그 목자의 음성을 알고 그 목자의 음성만 듣고 그 길을 따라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양들과 같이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우리의 생명이요 그리고 우리의 진리로 믿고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생명을 얻고 안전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이 길을 가다 보면 때로는 목자처럼 행세를 하거나 다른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사탄이 우리를 향해서 목자 행세를 하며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며 그리고 때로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때로는 가정에, 가정에 있는 가족 구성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줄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사탄의 그 유혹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가족 구성원들의 그 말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음성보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그 말들이나 조언들이 더 우위를 차지할 때가 우리 삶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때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가장 최우선 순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음성 따라 살아가는 것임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그 음성, 우리의 참된 목자이신 그 말씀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갈 때에만 우리는 바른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수없이 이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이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수없이 많은 방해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단 한 가지의 음성만을 믿고 따라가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 우리를 위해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 말씀처럼 참된 목자이신 그 주님의 음성을 따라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가까이 함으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알고 다른 모든 유혹과 방해의 소리를 차단하고 오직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이 말씀을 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만 그리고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만 따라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가운데 선물로 주신 이 말씀, 말씀을 따라서 그리고 뜻대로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시는 그 선한 길을 따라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길을 걷는 와중에 수없이 많은 사탄의 방해와 주변의 유혹과 주변으로부터 오는 공격들을 다 물리치고 오직 주님의 음성만 따라가는 우리의 참된 목자이신 주님만, 주님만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가족 구성원 중에 몸이 아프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 가족 구성원들의 그 병환 가운데 하나님의 치유의 광선을 발하셔서 낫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가족 구성원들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가족 구성원들이 있다면 그 가족 구성원들의 구원을 위해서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우리 가족 구성원들에게 들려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끝으로 우리 바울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바울 공동체가 이 필라델피아 지역의 복음의 공동체로 바로 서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가정들이 모여서 그리고 한 가정 한 가정이 하나님 앞에 정말로 바로 설 수 있는, 그리고 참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바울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